여기 맞나? 내려요. 여기 맞나? 왜 안 뜨지? 왔는데? 잠깐. 왔잖아. 여기가 더 글로우 아니야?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 여기까지 와야 돼요? 아, 여기까지 와야 돼. 깨지는구나. 여기 안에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멧돼지. 야, 멧돼지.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됐고. 아! 싸운다. 정신없어요. 자, 빨리 길들이기 하세요. 여기, 여기. 치우기 한번. 같은 바위 한번 쳐볼게요. 되는가? 치우기가 안 된다. 야, 이걸 6개를 하라고? 잠깐만요. 데굴 바위 여기 있었어요. 여기 하나 있었고요. 맞네. 구르는 바위네요. 저렇게 생겼어도 굴러갑니다. 모양이 좀 그래서 그렇지. 요것도 구르는 바위 같은데? 딱 봐도. 요것도 구르는 바위. 아, 6개 다 했고요. 그 금괴 들어있는 금고를 발견하면 100개 들었거든요. 한 방에 깰 수 있는데 현장실에 뭐 금괴 같은 거 없으려나?
금괴 나와라. 금고 같은 건 없고요. 상자를 열어서 금괴가 나오면 그걸 먹어야 되네요. 금괴 나와라. 금괴 나왔다. 어? 금고 찾았는데? 자, 이거는 양보할게요. 자, 여기 금고 위치인데, 자, 이거 하나만 까시면은 퀘스트 됩니다. 여기 있었어요. 금고. 딱 하면 100개 나오거든요. 나왔죠? 이거 100개짜리인데 한 방에 퀘스트가 될 겁니다. 가자, 가자, 가자. 헤드샷, 헤드샷 해야 돼. 한 번 했고요. 한 번 더. 야야야야야야, 움직이죠. 움직이지 마. 헤드샷. 아, 헤드샷, 헤드샷. 아니야, 헤드샷 해야 된다니까. 잠깐만, 앞에서 가리지 마, 가리지 말아요. 아니, 아니, 여보세요. 저기 헤드샷 해야 돼. <laughs> 간신 있겠다. 아, 아군의 방해를 뚫고 간신 있겠다. 아, 그 무작정 무시정으로 가시다가 죽으실 건데 조심하세요. 주변에 적들 많으니까. 잠깐만요. 저 하킬하면 안 돼. 퀘스트, 퀘스트. 됐다. 자, 세로톱 발사기 하실 분. 자, 스냅 머리 번슬리. 경맛버거 머리네. 그리고 스냅 탈색. 이거 문어팔이네, 문어팔.